안녕하세요. 제 아내는 시각장애인입니다. 희미한 명암만이 구분 가능한 정도로 실명과 마찬가지 상태입니다. 선천적 장애는 아니고 아주 어릴 때 교통사고로 인한 장애라고 들었습니다. 그때 사고의 후유증으로 한쪽 다리를 조금 절기도 하지만 이는 크게 보이지 않는 정도입니다. 결혼 전 아내는 장애인 단체에서 시각장애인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했고 제가 대학생일 때 봉사활동을 갔다가 처음 만났습니다. 긴 생머리에 창백할 정도로 하얀 얼굴 잡티 하나 없이 빛나는 피부 오똑한 코 앵두 같은 입술까지 화장 하나 안 한 얼굴인데도 너무나 예뻤어요. 시각장애인이라고 믿기 힘들 정도로 눈이 초롱초롱하게 빛나는 그녀는 아이들에게도 저같이 봉사활동을 다니는 남자 대학생들에게도 인기가 많았습니다. 솔직히 제가 좀 못생겼습니다. 그냥 못생긴 게 아니라 많이 못났어요. 그래서 한 번도 연애를 해본 적이 없었고 고백할 때마다 차이곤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 여자는 제 얼굴이 제대로 보이지 않아서 그런지 다른 잘생긴 놈들과 저를 똑같이 대해줬고 덕분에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같이 차 한잔 마시자 해도 언제나 응해줬고 저에게 승훈 씨는 너무 자상하고 목소리가 좋아요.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요. 라고 말해주기도 했었죠. 자꾸 제게 닮은 연예인이 누구냐면서 묻길래 저도 모르게 장동건이랑 원빈을 반반씩 닮았다는 소리를 가끔 듣는다고 거짓말을 해버렸어요. 아내가 어릴 적 시력을 잃었기에 장동건이랑 원빈은 알 것 같아서요. 아내는 그 말을 들으며 활짝 웃더니 나는 조인성 같은 남자를 좋아하는데 라고 하대요. 그러면서도 싫지 않은 기색이었어요. 솔직히 진짜 찔렸지만 솔직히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제가 사실 유해진이랑 박지성을 닮았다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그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아내가 너무 좋아서 사귀자고 고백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학생이기도 하고 하도 여자들에게 많이 차여서 그런지 자신감이 생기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계속 친한 지인으로 지내다가 제가 대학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시작하면서 이제 직장이 생겨 돈도 벌고 안정을 찾으니 용기가 좀 생겼습니다. 그녀에게 당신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 라는 말로 대시를 하였고 본격적으로 일 년 연애하고 결혼까지 하였습니다. 아내랑 연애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어렸을 때부터 인기가 많아 많은 남자들의 대시가 있었다고 하더군요. 역시나 그 여자는 제가 첫 남자가 아닌 듯 했어요. 저는 이 여자가 첫 여자였는데 좀 억울하더라고요.
심지어 그 여자는 잠자리에서 눈이 보이지 않는데도 꽤나 능숙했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물어보면 찌질하고 진짜 남자답지 못하다는 게 저도 잘 알지만 저도 모르게 혜리 씨는 몇 명이랑 잤어요? 라고 첫날 밤에 물어봤었네요. 제가 이렇게 묻자마자 그렇게 천사 같던 여자가 제 쪽으로 본인이 잡히는 물건을 쥐다 던지면서 펑펑 우는 겁니다. 그때서야 그 말이 여자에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인지 처음 알았네요. 첫 정식 연애인지라 이렇듯 연애하는 내내 그 여자를 거스르게 하는 짓들을 좀 하긴 했었지만 그래도 그런 것 빼고는 별 문제 없었답니다. 저는 부모님과 여동생이 한 명 있습니다. 가족들에게 이 여자와 결혼하고 싶다고 소개하니 저희 어머니 사색이 돼서는 어쩔 줄 몰라 하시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반면에 저희 아버지는 이렇게 예쁜 며느리가 들어와서 너무 좋다고 본인은 무조건 찬성이라 하셨어요. 아이고, 내가 다 눈이 부시다. 이렇게 예쁘고 찬한 며느리가 우리 집안에 오니 너무 좋다. 아가야, 고맙다 우리 집에 시집 와줘서. 이러면서 제 아내 손을 쓰다듬으시며 연신 고맙다 하셨죠. 아내를 집에 데려다 주고 다시 집에 오니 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 정말 이런 여자랑 결혼해서 제대로 살 수 있겠어? 눈이 안 보인다는 건 말할 수 없는 거지. 들을 수 없는 것보다 더 옆에 있는 사람이 힘든 거야. 손이 없고 발이 없는 거랑 같은 거라고. 내가 평생 이 여자 손이 되고 발이 돼줄 수 있겠니? 정말 그걸 내 평생 견딜 수 있겠어? 그 사람의 장애와 그 사람 인생을 짊어지고 갈 자신이 있는 거야? 네. 엄마 저 정말 자신 있어요. 그리고 솔직히 이 여자 아니면 저 받아줄 여자도 없어요. 아시잖아요? 저 초중고 내내 못생겼다고 왕따 당한걸요? 이 여자만이 제 외모에 대한 참견 없이 저를 받아줬어요. 저 정말 자신 있어요. 이 여자 제가 책임질 거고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 알겠다. 대신 절대 이혼하겠다거나 후회한다는 말하지도 말고 그런 생각도 말어라. 내가 선택한 거니까. 네. 엄마 정말 그럴게요. 저희 어머니와 아버지 모두 제가 그렇다고 하자 크게 반대하지 않고 아내를 받아주셨어요. 허나 오히려 주위에서 반대를 많이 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로부터 비장애인과 장애인의 결혼에 대해 참 많은 말들과 우려 섞인 말들을 들었지만 사랑 하나로 극복하면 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눈이 보이지 않는 아내는 본인이 얼마나 결혼식에서 아름다웠다는 걸 모를 겁니다. 정말 결혼식 내내 제 입이 뒤에 걸렸었네요. 원래도 예뻤는데 신부 화장까지 하고 새하얀 드레스에 공주 같은 왕관까지 쓴 이 천사 그 자체였어요. 제 결혼식에 온 사람들 모두 연예인 결혼식에 온 것 같다고 말할 정도였죠. 결혼식 전에 혹시라도 실수할까봐 장인어른과 함께 입장 연습을 여러 번 해서 그런지 아내는 자연스럽게 신부 입장할 수 있었고 몇몇 아내가 시각장애인인 걸 모르는 지인들은 나중에 아내가 눈이 보이지 않는다는 걸 알고 엄청 놀랐다고 하네요. 그 정도로 아내는 겉보기엔 보통 사람들과 같았습니다. 신혼여행을 다녀와서 아내와 행복하게 결혼 생활을 하자고 다짐하고 약속했어요. 하지만 결혼 생활은 제 생각과 달랐습니다. 제가 아내에 대해 잘 모르는 상태로 결혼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내는 몸이 아니라 마음의 장애가 문제였던 사람이었습니다. 연애 당시 아내는 장애인에 대한 편견을 극복하고 싶다며 열심히 공부하고 자기관리를 하는 똑똑하고 당찬 사람이었고 밝고 명랑한 성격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집에서 살기 시작한 아내의 모습은 그와 거리가 멀었습니다. 아내는 아주 예민하고 신경질적이고 화를 주체하지 못하는 사람이더군요. 시각장애가 있다 보니 집안의 모든 물건이 정확히 제자리에 있어야 했는데요. 처음에 그 점에 대해 확실히 주의를 들었기에 조심하려 노력도 노력했지만 한 번씩 실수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아내는 너무나 심하게 폭발을 했습니다. 맨 처음 폭발했을 때가 신혼생활 시작한 지 일주일도 되기 전이었어요. 항상 티슈를 두는 소파 귀퉁이에 손을 뻗었는데 티슈가 없었던 모양입니다. 막 비명 같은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놀란 제가 무슨 일이냐고 묻자 무슨 일이냐고? 몰라서 물어. 티슈 두는 자리에 왜 티슈가 없어? 이 자리에 있어야 할 거 아니야. 이 정신 나간 놈아, 말귀를 못 알아들어. 이 짐승만도 못한 놈아, 너 말귀도 못 알아쳐먹니? 어? 귓구멍을 찢어줘 하면서 저에게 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이지 심각한 욕이었습니다. 정말 소름 돋는 욕들을 공중에 질러댔습니다. 아내의 그런 모습은 처음 봐서 저는 얼어붙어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소파 아래에 떨어진 티슈를 발견하고는 혜리야 그만 좀 해. 티슈 내가 옮긴 게 아니라 내가 움직이면서 떨어진 것 같아.
여기 바닥에 떨어져 있잖아. 내가 건드렸나 봐? 라고 말했는데 내가 눈 안 보인다고 거짓말을 해. 나를 갖고 노니까 좋아. 하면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 정도 계속해서 욕을 해댔어요. 바닥에 발을 굴러대며 화를 주체하지 못하면서 말이죠. 아내를 간신히 진정시킨 후에 대화를 했습니다. 이제부터 물건 제자리에 두는 것에 더 신경을 쓸게. 대신 해리 너도 욕하거나 소리 지르는 이제 하지 마. 알겠지? 알겠어 승훈씨. 하지만 그 뒤로 이 같은 일들은 자주 빈번히 일어났습니다. 주로 집안일은 제 담당이었어요. 밥 청소, 빨래, 쓰레기 버리기 등등. 가끔 아내가 돕는 건 빨래 개기, 이불 개기, 간단한 집 정리 정도였고요. 승훈 씨 주방에는 불과 칼이 있으니까 위험하잖아. 결혼 전에도 몇 번 다친 적이 있어서 무서워하고 아내가 말하기에 제가 부엌일을 자처했고 아내가 청소를 하려 해도 간단히 쓰레기통에 쓰레기를 넣는 거 외에는 제가 도맡겠다고 했고 빨래는 오염의 정도를 잘 구분하지 못해 힘들다 하기에 제가 담당하기로 했었던 거죠. 당연하다 생각했고 큰 불만도 없었습니다. 아내는 처음에는 너무 고맙다며 천사를 만났다며 행복해했습니다. 저 또한 환하게 웃으며 고맙다고 말하는 아내의 얼굴을 보며 행복했고요. 솔직히 내 팔자에 이렇게 아름다운 여자랑 한 지붕 아래에서 사는 것 자체가 대박이란 생각만 들었네요. 그렇기에 사랑으로 모든 걸 품을 수 있다 생각했었죠. 허나 현실은 달랐습니다. 결혼 일 년 차 하루하루 노예 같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군요. 저는 대기업까지는 아니지만 중견기업에 근무하고 있고 연봉은 사천만 원 초반입니다. 결혼 후 아내는 직장을 그만두어 외벌이였고요. 여덟 시 반 출근이고 퇴근하고 집에 들어서면 저녁 일곱 시쯤입니다. 그래서 아침 여섯 시쯤 일어나 씻고 밥을 했습니다. 제가 밥상을 다 차리면 아내를 불러 함께 아침밥을 먹었고 설거지를 하고 일곱 시 반쯤 집을 나섰어요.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고 퇴근하고 집에 들어서면 일곱 시였습니다. 다시 밥을 하고 아내를 불러 함께 저녁밥을 먹고 설거지를 하고 본격적인 집안일을 했습니다. 격일로 하루는 청소, 하루는 빨래를 하고 밑반찬을 만들고 장보고 온 재료들을 다듬었죠. 여기까지는 불만 전혀 없었습니다. 제가 선택한 일이니까요. 저를 힘들게 했던 건 그 일을 하는 내내 아내의 눈치를 봐야만 했던 거였죠.
뭐 하나 자신의 기준에서 벗어나면 자신을 무시하는 거라며 폭발했습니다. 제가 차린 밥상에 앉아서 밥을 먹는데 갑자기 장난하냐? 국이 뜨겁잖아. 승훈 씨 지금 나 엿 먹이려고 일부러 그런 거지? 지금 나 무시해서 일부러 아주 팔팔 끓인 거 맞지? 뜨거운 국에 입대라고 일부러 그런 거 맞지? 아내는 심지어 반찬이 마음에 안 들어도 자신을 무시한다고 했어요. 승훈 씨 지금 이 반찬들 뭐야? 내가 밥 안 한다고 불만이다 이거야? 불만이 있으면 말로 하지 왜 반찬을 이딴 식으로 만들어서 복수해? 일부러 내 입에 안 맞는 음식을 먹이는 거 아니야? 라는 말도 하며 화를 냈었죠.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가슴이 늘 답답했습니다. 어느 날은 비 오는 날이어서 부침개에 막걸리 생각이 나더라고요. 마침 동료들이 전집에 간다기에 같이 갈까 싶었지만 그날따라 전화 너머 아내 목소리가 너무 안 좋았기에 차마 말을 못 꺼내고 일찍 집에 갔습니다. 집에서라도 전을 좀 해먹으려고 김치전 거리를 만들었고 불 위에 프라이팬을 올리고 기름을 두른 상태였습니다. 그날 아내가 또 폭발했습니다. 화장실에서 마구 소리를 질렀습니다. 휴지 어딨어? 휴지가 어딨냐고. 야, 이 새끼야, 귓구멍 막혔어? 휴지 어딨어? 라면서요. 제가 실수로 두루마리 화장지를 채워 넣는 걸 잊은 겁니다. 저는 불 위에 프라이팬을 둔 상태로 뛰어가 휴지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불 위에 프라이팬이 있는 상태여서 불안한 마음에 휴지를 얼른 주고 얼른 주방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프라이팬을 체크하며 불을 조절하는데 갑자기 등 뒤로 휴지가 날아왔습니다. 휴지는 프라이팬에 맞았고 프라이팬이 뒤집어지며 뜨거운 기름이 사방으로 튀었습니다. 본능적으로 피했지만 결국 전 발등에 큰 화상을 입고 말았네요. 아 여보, 나 지금 발등에 화상 입었잖아. 뭐 지금 당신 아픈 게 더 중요하다 이거야? 내가 기분 나빠했는데 충분히 사과하지도 않고 왜 주방으로 가? 더 처먹는 게 나보다 더 중요하다 이거야? 당신 지금 날 무시하는 거야? 냉큼 주고 돌아간 건 날 무시하는 행동인 거 몰라? 그래도 여보, 나 지금 너무 아프단 말이야. 프라이팬이 뒤집어지면서 기름이 내 발에 쏟아졌다고? 그게 내 탓이라는 거야? 그게 당신이 놔두고 달려가서 생긴 일이니까 당신 탓인 거잖아? 그때 이혼을 해야겠다고 결심이 섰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저히 당신과 한 집에 살아가기가 힘들다. 이혼하자.
했더니 집안의 모든 것을 부수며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더군요. 그러더니 갑자기 저희 아버지에게 전화를 해서 아버님 지금 승훈 씨가 저한테 이혼하자고 해요. 저 어떻게 해요? 하면서 흐느끼는 겁니다. 아버지가 신혼집이 불편하면 본인이 보살펴 줄 테니 시댁으로 오라 했나 봐요. 갑자기 짐을 저보고 싸주라 하대요. 그날 아내를 본가로 보낸 뒤 아버지 어머니한테 엄청나게 혼났어요. 이혼 이야기 절대 안 하기로 해놓고 뭐하는 짓이냐고 이렇게 책임감 없는 놈인 줄 몰랐는데 실망했다고 말이죠. 저는 그날 혼자 신혼집에서 잠을 자며 많이도 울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 앞으로 아내 보호하는 일을 최우선으로 삼고 살아가겠다는 말에 마음 아프셨겠지만 믿고 허락해주신 부모님이신데 실망시킨 것 같아 너무 죄송했어요. 그때 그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일 년 만에 무너진 내 자신도 바보같이 느껴졌고 아내를 제대로 감싸주지 못한 것 같아 미안했습니다. 어찌해야 하나 괴로웠어요. 아내에게 다시 가서 사과해야겠다. 그리고 부모님께도 다시는 이혼 이야기 꺼내지 않아야겠다. 결심하고 다음 날 본가에 가서 아내에게 다시 집에 가자 했네요. 아내는 싫다더군요. 마침 그날 여동생이 집에 있어서 여동생 방에 들어가 그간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했네요. 그동안 그런 일들을 전혀 몰랐던 여동생은 많이 놀랐고, 그리고 그날 여동생이 짚어줘서 알았는데 그 사이 제 머리에는 원형 탈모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저의 스트레스를 이해한 동생이 여자 대 여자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날 본가에서 저녁 식사를 했는데 그 자리에서 여동생이 새언니 말 꺼내기 힘든 일이지만 언니에게 부탁이 있어요. 라며 말을 꺼냈습니다. 아내를 비롯해서 부모님 모두 무슨 일인가 궁금한 기색이었죠. 제 여동생은 조곤조곤 새언니 두 사람 사랑하며 시작한 결혼 생활인데 서로 조금씩 양보하고 맞춰가며 살아야 하지 않겠어요? 이렇게 감정 상한다고 시댁에 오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도와줄 일이 있으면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제가 도울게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말을 듣자 저의 아버지, 너 지금 새언니한테 무슨 싸가지 없는 짓이야. 너 지금 시누이 짓 하는 거냐? 더 그럴 거면 우리 집에서 나가라. 감정 상한다고 온 게 아니라 내가 오라고 한 거다. 라면서 엄청나게 언성을 높이시더군요. 그걸 듣던 제 여동생이 아파 지금 나 정말로 최대한 예의를 갖춰 해결책을 찾고자 이야기한 거잖아.
라고 말하자마자 저희 아내 갑자기 꺼이꺼이 울면서 아가씨 그렇게 안 봤는데 지금 저한테 시누이질 하시는 거예요? 저희 남편이 어떻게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저 진짜 잘못한 거 없어요. 남편이 잘못한 거고 남편이 이혼하자고 한 건데 왜 저한테 그러세요? 라면서 저희 부모님이 주무시는 안방문을 열고 들어간 후에 문을 쾅 닫더군요. 저희 아버지는 저랑 여동생 보고 당장 나가라고 꼴도 보기 싫다면서 소리를 지르셨고 그걸 말없이 지켜만 보시던 저희 엄마도 열이 받으셔서는 여보 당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우리 자식들보다 며느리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 갑자기 며느리를 집에 들이고 자식들을 내쫓는 거예요? 나도 같이 내쫓으세요. 우리 자식들 내쫓을 거면? 이라고 소리 지르셨네요. 아내는 안방에서 소리를 꾀악 지르더니 친정에 전화를 한 모양이었어요. 전화기를 붙들고는 이대로 못 살겠다고 자신을 데려가 달라고 소리 높여 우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결국 놀란 장인어른, 장모님이 달려오셨고 처형도 함께 왔습니다. 아내는 언니가 한 분 계시거든요. 아내가 전화하고 한 시간 안에 모두 저희 본가에 모였습니다. 그때까지 아내는 안방 저희 부모님 침대에 누워서 라고 소리를 지르며 울고 있었습니다. 한 시간 가까이 쉬지 않고 한자리에서 엄청난 데시벨로 소리를 지르는 아내를 보고 여동생을 비롯해서 저희 아버지 어머니 모두 많이 놀랐습니다. 그런 모습 제가 말하지도 않았고 보지 못했기에 당황스러웠을 겁니다. 결혼 전후로 우리 가족과 함께 했을 때 아내 모습은 밝고 차분했었거든요. 처가 식구들이 들어오자 아내는 저와 이혼하겠다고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장모님과 처형이 감싸 안으며 아무리 달래도 좀처럼 진정이 되지 않았어요. 처형이 저에게 뭔가 대화를 하려 했지만 아내가 워낙 불붙은 날뛰는 상황이라 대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장모님과 처형이 아내를 데리고 밖으로 나갔고 장인어른만이 남아서 저와 십 분 정도 대화를 나누고 돌아갔습니다. 무슨 일인가 묻기에 그동안 아내의 폭언에 시달렸고 며칠 전에 물건을 집어던져 기름에 화상까지 입었으며 이것 또한 내 잘못이라며 사과조차 없다. 그동안 경제적인 일과 살림 사는 것까지 내가 도맡아 하면서도 아내에게 뭐 하나 요구한 적 없는데 정신적 학대까지 지속적으로 당하다 보니 더 이상 결혼을 유지할 길이 없다고 솔직히 말씀드렸습니다. 장인어른은 한숨을 푹푹 쉬시며 일단 애가 진정이 안 되었으니 애한테 이야기를 듣고 다시 이야기 나누어야겠다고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제가 장인어른께 드리는 말씀까지 고스란히 보고 들은 여동생은 펑펑 울며 저희 이혼을 돕겠다고 했습니다. 결혼이란 건 한 사람과 가정을 이루고 평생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일인데 저는 이 사람과 정말 더 못할 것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아내는 친정에서 돌아오지 않았고 며칠 동안 잠잠하다가 처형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동생 대신 사과한다며 저를 달래더니 재수가 와서 한 번만 굽혀주면 애가 들어갈 거예요. 재수가 좀 와서 사과하면 안 돼요? 라고 했습니다. 저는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카톡이 왔어요. 아내였습니다. 아내에겐 시각장애인 전용 컴퓨터가 저희 신혼집과 처가에 한 대씩 있었거든요. 그걸로 카톡을 한 모양이었어요. 저에게 승훈 씨가 와서 무릎 꿇고 싹싹 빌기 전까지는 돌아갈 생각 없어요. 라고 하더군요. 아내의 메시지가 제 폰에 들어왔다는 것조차 끔찍하여 당장 지우고 싶었지만 이제 이혼을 생각하기에 다 증거가 될까 싶어 남겨두었습니다. 정말 마지막 정까지 다 떨어진 것이 느껴졌습니다. 결국 죄스러운 마음으로 부모님께 알리니 어머니는 내가 좀 그렇다면 이혼해라 라고 하셨고 아버지는 이혼은 절대 안 된다. 내가 잘못한 거다. 그렇게 참하고 예쁜 애가 오죽하면 그렇게 꺼이꺼이 울었겠니? 우리 집에 데려와라. 내가 잘 달래서 설득하마. 라고 하셨어요. 처가에서는 어떻게든 다시 저희 사이를 붙이려고 노력하셨는데 아내는 제가 사죄하기 전까지 절대 용서하지 않는다고 카톡만 보냈습니다. 그러면서도 법원에 같이 가자는 말에는 답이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저에게 시각장애인인 불쌍한 아내를 버리는 남편쯤으로 매도하시더군요. 제게 일어난 일 년간 노예살이 같았던 신혼생활을 하나하나 말씀드려도 참한 우리 며느리가 그럴 리가 없다고만 하셨어요. 정말 너무나 끔찍했습니다. 아내의 연락도 아버지의 연락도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핸드폰을 끄고 며칠 생활을 했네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어머니가 저희 신혼집에 찾아오셨습니다. 어머니, 어머니가 무슨 일로 저희 집에 오신 거예요? 라고 물으니 아무 말도 안 하시고 한숨만 푹푹 쉬시는 겁니다. 무슨 일이냐고 아무리 물어도 이 아빠 제 정신이 아닌 것 같다 라는 말만 반복하셨습니다.
알고 보니 제가 연락을 안 받고 있던 그 며칠간 많은 일이 있었더군요. 정말 저희 아버지가 자꾸 아내를 설득해 보겠다고 아내를 본가로 불렀고 아내랑 저희 아버지랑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다고 합니다. 그걸 보면서 저희 여동생과 아버지가 큰 마찰이 있었나 봐요. 결국 아버지가 저희 여동생에게 일하는 말과 함께 내쫓으셨고 그걸 보던 저희 어머니가 화를 내며 같이 나가라면서 욕까지 하셨다네요. 저희 아버지가 원래 불같은 성격이라 저희 어머니가 평생 참고 사셨는데 며칠간 아버지가 아내와 꼭 붙어서 이것저것 챙겨주시고 손과 발이 되어주시면서 저희 어머니에게는 평생 안 하던 행동들을 하시니 꽤나 어머니가 열이 받으셨나 봐요. 그 꼴도 보다가는 병들어 죽을 것 같아서 저희 집에 오신 거였어요. 처음 저희 아내를 봤을 때부터 워낙 저희 아내를 좋아하셨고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라는 말이 있으니 저는 그쯤으로 생각했었는데 저희 여동생과 어머님에겐 그렇게 하면서 저희 아내에게만 그렇게 살갑게 구시는 아버지가 제가 보기에도 정상은 아니었어요. 아내와 이혼을 결심했다는 거 아시면서도 굳이 아내를 설득하겠다고 그러시는 것도 이상했고요. 저는 어머니께 엄마 제가 오늘 집에 가서 아내 친정으로 보내고 이혼하려고요. 라고 했더니 어머니가 쉽지 않을 텐데 하시면서 걱정하시길래 걱정하지 말라 하고 집에서 나왔습니다. 본가에 가서 현관문 비밀번호를 치고 거실에 들어섰는데 아무도 없는 듯 조용하더군요. 분명 현관에 아내 신발과 아버지 신발 둘 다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내가 지낼 만한 여동생 방에 들어갔더니 아내가 없었습니다. 저희 본가가 안방을 제외하고 작은 방이 세 개인데 나머지 두 개의 다른 방들을 열어봐도 아내가 없었어요. 이제 있을 만한 곳은 안방뿐이었습니다. 안방에서 둘이 대화를 하고 있나 싶었는데 생각해보니 대화 소리가 전혀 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안방문에 귀를 대봤습니다. 그랬더니 대화 소리 같은 게 들리더군요. 아버님 이렇게 하면 될까요? 그래 그래. 나는 그게 좋다. 뭐 이런 소리가 들리더니 한동안 조용했어요. 그리고는 저희 아버지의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내의 소리도 연달아 들렸네요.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제 머릿속엔 이상한 생각만 들더군요. 이거는 정상적인 대화가 아니었어요. 아닐 거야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고 안방문을 확 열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앞에 펼쳐진 장면을 보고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하늘이 노래졌습니다. 그렇게 문소리를 듣더니 제 아내는 누구야? 라는 소리를 했고 저희 아버지는 너 지금 뭐 하는 거냐?
하면서 오히려 저에게 언성을 높이더군요. 그제야 아내가 상황 파악이 됐는지 황급히 막 주변을 더듬더듬거리더라고요. 저는 결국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상태로 그 자리에서 나와서 집으로 왔고 어머니가 무슨 일이냐고 묻는 말에 아무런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주일 정도 지난 상태인데요. 솔직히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혼 소송을 시작하면서 제가 본 이야기들을 어머니나 여동생에게 말할 자신도 없네요. 상처만 줄 게 뻔하니까요. 달라질 건 없고요. 이럴 때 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내에게 연락했더니 본인은 절대 이혼할 생각이 없다네요. 네가 어떻게 그럴 수 있냐? 하니 본인이 뭘 잘못했냐고 오히려 적반하장이었어요. 제가 증거가 없는 걸 알고 있는 것 같더군요. 저희 아버지에게는 차마 연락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진짜 그날이 꿈만 같고 거짓말 같아서요. 차라리 지금 제가 하는 말들이 다 자작이고 거짓말이었으면 좋겠네요. 아직도 눈만 감으면 그날 일이 생각나고 힘이 드네요. 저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현명한 조언 댓글로 부탁드려요.